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남가주 은혜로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3번째 함께하는 153 12월 18일 금요일 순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그동안에 올라온 댓글들 조금 읽어보려고 합니다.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라. 어릴 적 옷이 더럽고 몸에 때가 있어 밝은 곳으로 못 가고 언제나 어두운 곳에서 놀았던 생각이 납니다. 사람은 생각하고 행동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말씀 따라 그 말씀 믿고 힘들고 어두운 곳에 있는 이 코로나 시대에 빛 대신 하나님을 만나는 모든 세상이 되기를 오늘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글 올려주셨고요. 또 생명의 원천이며 빛 대신 주님을 따라가며 이 세상 헝곡을 넘어갑니다. 또 오늘 하루도 모든 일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기게 하시며 나의 기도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기억하는 대로 만들어진다는 말씀 너무 공감합니다. 어릴 적 힘들고 아픈 시절 억울한 것들 하늘을 바라보며 내가 그랬던 것이 아닌데 원망했던 것이 나를 더욱 힘들게 했습니다. 치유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만 이제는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또 이런 댓글을 썼습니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주님만 의지하고 갑니다. 나의 눈물 아시는 하나님, 나의 피할 요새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이런 댓글들 많이 남겨주셨네요. 자, 여러분들 이 댓글들이 기도가 되고 또 삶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가기를 원합니다. 다른 분들도 할 수만 있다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다짐해서 여러분 이 153이 짧은 시간이지만 이 코로나 시대를 이기는 영적인 무기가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평생에 신앙생활할 수 있는 그 기초를 잘 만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시편 37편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자, 제가 읽겠습니다. 37편 1절부터 11절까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이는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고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아이들이 어릴 적에 이제 그 예방 주사를 맞으러 가면 아이들은 일단 겁부터 먹습니다. 어떤 날은 옆방에서 막 이미 우는 아이들의 소리가 나서 그때 우리 애들을 보면은 잔뜩 긴장하거나 무서워하는 그런 표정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애들은 누구나 다 그렇지만 엄마한테 막 집에 가자고 하거나 아니면 주사를 맞기 싫다고 합니다. 떼를 쓰기도 하죠. 사실 주사 맞기를 싫어하는 어린아이들의 마음을 엄마들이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이 조그만 팔뚝에 주사가 들어갈 때 얼마나 아플지 또 겁에 질릴지 압니다. 근데도 맞아야 하는 거니까 엄마들은 말을 해주죠. 괜찮을 거야. 조금밖에 안 아플 거야. 또 엄마가 끝나면 맛있는 거 사줄게. 그 아이들을 이해하는 엄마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악인이 악을 행하는데도 잘 되는 것, 법을 지키지 않아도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는 것, 못된 일을 하는 사람들의 일이 형통할 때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마음에 의구심이 듭니다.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 내가 열심히 살려고 했던 것이 무슨 소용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별별 생각이 다 들죠. 근데 이런 생각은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의 선지자들도 하나님께 항변하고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하고, 또 요나 같은 선지자는 하나님을 피해 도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우리들의 불평과 혹은 시기를 성경은 이해를 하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이 37장에선 우리에게 그러지 말라라고 마치 잘 타이르는 엄마처럼 말해줍니다. 그래서 1절부터도 보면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아라. 또 7절 또 불평하지 말라. 또 8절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그렇게 엄마가 아이에게 얘기해 주지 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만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는데 2절 속히 배임을 당하고 쇠잔해질 것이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요. 9절 끊어질 것이다. 10절 악인은 없어질 것이다. 20절 멸망하고 기름같이 탈 것이다. 또 22절 끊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악인이 결코 오래가지 못하니까 또 힘없이 쓰러지게 되니까 그들을 부러워하거나 시기하거나 불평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이렇게 악인을 멸하시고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냐고 하면은 자기에게 복을 주거나 자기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은 믿지만 정의의 하나님께서 정의롭게 일하시는 것은 잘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못 믿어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자기가 투쟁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싸워야 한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이익을 지켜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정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 정의의 하나님의 칼은 죄를 짓는 사람과 악인에게도 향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그것이 우리에게도 예외는 아닙니다. 공평하고 의로운 하나님은 그 모든 자를 심판하시고 벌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심지어는 우리까지도 택한 백성까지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한 가지 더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상 주시는 하나님도 믿어야 합니다. 3절 보니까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자 여호와의 성실을 먹거리로 삼게 될 것이다. 4절 여호와를 기뻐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준다. 5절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의 의가 빛나게 하신다. 11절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풍성한 화평으로 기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모든 세계를 이끄시고 당신의 주권으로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말과 행동, 생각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개인의 미래와 개인의 복, 개인의 앞날 등을 개인에게 책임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심판받아야 할 자들에게 이 선택한 민족이라도 심판하시고 또 이방인들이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복, 우리의 앞날은 우리에게도 책임이 있다라는 것이죠. 잘못하면은 정의 하나님께 심판받지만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따르는 자에게는 은혜 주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열어가는 것은 사실 우리의 책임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호와를 기뻐하고 길을 맡기는 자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부조리한 사회 가운데 사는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는지, 세상이 얼마나 불평등한 사회인지 하나님은 아시죠. 그래서 우리가 불평하는 것도 시기를 하는 것도 하나님은 이해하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언어와 행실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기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자에게 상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용감하게 주사 맞으면 엄마가 자랑스러워하면서 아이스크림 사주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시편 37편, 이게 사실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이 시편 37편을 좀 더 깊게 읽으면서 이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병현 목사에게 준 그 약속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바로 나에게 주신 약속과 소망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읽으면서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발견한 여러분들의 그 진리를, 그 소망의 말씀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서 인내와 지혜, 충성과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우리가 불평하고 우리가 원망하는 것 성경은 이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책임 있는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호와를 의지해야 된다. 그렇죠? 여호와를 기뻐해야 된다. 길을 맡겨야 한다. 오늘 우리에게 책임으로 주셨습니다. 그 책임 잘 감당하시고 또 그 외에 이 37편에서 말씀하신 모든 복된 내용들을 잘 여러분들이 오늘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기쁘고 감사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하루 살아가면서 주님을 먼저 기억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보고 불평도 할 수도 있고 원망도 할 수도 있지만 우리 마음의 중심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불평과 원망보다 기쁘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분명히 하나님께서 상 주신다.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믿음으로 우리의 미래를 열어가고 하나님께서 주신 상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더욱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의 기도 시간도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세요.